이게 맞는 거지 근데. <laughs> 어떻게 잘해?
그쵸? 자,
오케이. 아, 노래방.
도겸이 뭐든 잘할 것 같아.
도겸아, 마이크 들고 있어줄까?
지금 여기 다 카메라 드신 거 보이죠?
라이브 할래?
어이죠, 어이.
라이브 할래?
진짜 이러니까 저희들끼리 이제 저기 놀러 온 거야.
야, 근데 진짜 그런 거 같아.
수학여행 와가지고 장기자랑하는 거 같아.
그니까.
자, 남키 가나요?
내가 너를 가릴 것 같은데?
수련회 온 거 같아.
그냥 깨끗한 직캠을 위해.
네, 남키 가겠습니다.
남키로 가실 거예요? 조금 낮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자, 제니 솔로 남키로 가겠습니다.
그걸 노렸습니다. 네. 예, 이쁘게 봐주세요.
도니.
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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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아니요, 돈입니다.
네. 자, music cue.
요염해. 좋아, 좋아, 느낌 있어.
왜 어울리려고 하는 건데?
자, let's go.
청순 낭만 청순 가련 새침한 척 이젠 지쳐 나 귀찮아.
도겸아.
매일 뭐해 어디야 밥은 잘자 너 보고 싶어 다 부질없어.
야, 왜 이렇게 열심히 준비했어?
You got me like 이건 아무 감정 없는 love story. 어떤 설렘도 어떤
아니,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내게 미안하지만 I'm not sorry.
같이.
나는 솔로.
도겸 솔로. 잠시만, 한곡 더.
나는 솔로. I'm a solo.
또라이인가요? 또라이인가요?
아, 정말.